끝이 보이지 않는 시간 속에서도 나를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이 지날수록 나 자신에 대해서 분명한 목적과 내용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내일을 향해 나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먼 미래가 보이지 않아도 좋습니다. 내일을 향해 분명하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다 보면 그 분명한 내일이 보일 줄 믿사오니 신실하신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작은 고난에 흔들리지 말게 하여 주시고 큰 고난에서도 이길 수 있도록 작은 고난 허락하시는 줄 아오니 이 작은 고난에 흔들려 마음도 신앙도 흔들린다고 말하지 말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잘 견뎌낸 후에 이후에 닥쳐올 환난도 잘 감당케 하여 주옵시며 또한 내게 주어진 참된 복도 잘 누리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로 시작하고 감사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감사로 시작하게 하신 주님 참 감사드리며 오늘의 마감도 감사로 끝날 줄로 믿사오니 한날 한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11장 8절에서 12장 4절까지 볼까요? 11장 18절에서 예레미야 11장 18절에서 12장 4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겠습니다. 조금 어려운 본문이라기보단 무서운 본문인데요. 11장 18절에서 12장 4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이다. 그때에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나는 끌려서 도살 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함으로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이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청년들은 칼에 죽으며 자녀들은 기근에 죽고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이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함은 무슨 까닭이니이까? 주께서 그들을 심으심으로 그들이 뿌리가 박히고 장성하여 열매를 맺었거늘 그들의 입은 주께 가까우나 그들의 마음은 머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아시고 나를 보시며 내 마음이 주를 향하여 어떠함을 감찰하시오니 양을 잡으려고 끌어냄과 같이 그들을 끌어내시되 죽일 날을 위하여 그들을 구별하옵소서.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조금 해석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11장부터 좀 보시죠. 11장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그리고 적어놓으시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언약을 어긴 결과는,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약을 어긴 결과는. 동민이도 그거 다이어리 그거 쓰는구나. 나도 그거 쓰는데. 최승필 집사님 준 거 그거 맞죠? 네. 그거 쓰기 좋더라고. 메모지가 많아서. 매년 이렇게 연말에 다이어리를 주는 우리 집사님이 계세요. 그 회사에서 나온 거 있는데 참 쓰기가 좋아요. 메모지가 많아서. <laughs> 11장은 언약을 어긴 결과는 이렇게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레미야와 하나님이 얼마나 가까운지가 보여요. 그래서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인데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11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라고 1대1로 대화하시는데 이렇게 얘기하세요. 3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어봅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뭐라 돼 있죠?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그 다음에 3절 이 언약은, 거기다 동그라미 해놓을게요. 이 언약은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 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됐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 말이 좋게 들리시나요? 나쁘게 들리시나요? 되게 좋은 말이죠. 그렇죠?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쇠 풀무 애굽 땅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풀무불 같은 정말로 고통 가운데 있었던 애굽 땅에서 하나님이 너희를 건져내고 그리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얘기하시고 심지어 이렇게 얘기하셨다는 거죠. 5절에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라고 그 약속이 이루어졌다라는 얘기죠. 그러자 예레미야는 당연히 이렇게 얘기하겠죠. 뭐라고 돼 있죠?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뭐라고 돼 있죠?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맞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죠. 아멘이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하고 싶었던 얘기는 그 언약을 지키면 복 받으리라 라는 말이 아니라 언약을 파기했을 땐 이 복을 잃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예레미야 입장에서는 사실은 그건 잘 안 들렸던 거죠. 왜냐하면 시작에 보면 3절엔 그렇게 얘기하셨잖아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거라고. 이게 사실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언약을 어기면 저주받아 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근데 예레미야는 뭐만 들었던 거예요? 언약을 따르지 않으면 저주받아 보다 언약을 믿으면 복받아. 그러니까 아멘. 거기에 아멘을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예레미야 자체가 언약을 파기한 사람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그 복에 대해서 아멘하고 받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선 얘가 잘못 알아들었구나 생각이 든 거죠. 왜? 내가 하려는 얘기는 야, 언약 어기면 저주받아 심판받아야 돼 어떡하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얘는 아멘 하면서 너무 해맑게 웃고 있는 아이를 본 거죠. 그거 말고 그래서 다시 반복을 하시는 게 8절입니다. 볼까요? 8절, 7절, 8절인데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건 뭐죠? 예, 순종하면 복받으라. 그래서 순종하라고 했으나 뭐 했다는 거죠? 순종하지 아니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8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그 언약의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어졌다는 건 뭐죠? 심판이 임했다는 얘기인 거죠.
하나님이 하려는 말의 의중을 좀 잘 알아들어 줬으면 좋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계세요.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내 귀에 들리는 좋은 이야기만 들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본문을 똑같이 읽는데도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으면 사실은 그거는 대화하지 말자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좋은 얘기 듣고 가는 건 좋아요. 그렇죠? 단 것만 먹고 가면 좋죠. 근데 그게 아니라 오늘 지금 하나님이 하려는 얘기는 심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듣고자 하는 사람은 계속 복에 대한 얘기만 듣고자 하니, 그러니 사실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이 그럼 오늘은 복만 얘기하고 말까? 라고 말할 상황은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언약이 파기된 자는 반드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예레미야에게 주지시켜주고 계십니다. 물론 이제 예레미야 입장에서 이 말을 듣는 것이 마음의 체감 온도가 강하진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언약이 파기된 상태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리고 그들의 악함에 대해서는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정확히 말하면 간접적으로는 봤죠. 그래서 악한 사람들이 어떻게 되고 그 악한 사람들 때문에 정치나 경제나 이런 게 얼마나 망가지는지 봤으니까. 근데 그거는 먼 얘기잖아요. 그냥 우리끼리니까 솔직히 편하게 얘기하면 지금 뭐 이재명 씨, 이낙연 씨, 윤석열 씨 막 싸워요. 근데 사실은 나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요. <laughs> 모르겠어요. 여러분 친인척 중에 정말 가까운 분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느낌이 달라질 거예요. 이분들이 아웅다웅하고 뭐 누구랑 무슨 스캔들이 있었니? 무슨 일이 터졌니? 대장동에서 50억이니? 뭐 나는 뭐 1억도 못 만져본 사람인데 뭐 50억을 가져가던 1,000만 원을 가져가던 사실은 그렇게 가깝지가 않아요. 그러니 체감 온도가 낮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예레미야에게 지금 설명하는데 이 순수한 어린애 같은 순수한 마음을 가진 예레미야에게는 이 말이 정말로 조심스럽게 하나님이 전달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분명한 건 언약이 파기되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걸 전달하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한 가지의 그가 깨달을 만한 사건을 보여주는 게 바로 오늘 읽었던 본문이 됩니다. 12장인데요. 이렇게 적어주실까요? 신실하면 면제될까? 착하게 살면 고난이 없을까? 라는 세계야. 근데 이렇게 얘기해요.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심판에 대한 고난을 얘기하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예레미야가 알게 됐습니다. 요 얘기만 오늘은 하고 마무리할게요. 11장 18절 읽어봅니다. 11장 18절. 여호와께서 내게 알게 하셨으므로 내가 그것을 알았나니 그때에 주께서 그들의 행위를 내게 보이셨나이다. 미리 알려주셨대요. 뭐를? 그들의 행위를.
그들의 행위가 뭔지 잠깐 보겠습니다. 19절 읽어볼까요? 나는 끌려서 도살당하러 가는 순한 어린 양과 같으므로 그들이 나를 해하려고 꾀하기를 우리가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그의 이름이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함을 내가 알지 못하였노라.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죠? 자기를 지칭해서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나는 순한 어린 양같이. 아무것도 몰랐었어요, 제가. 그런데 무슨 일이 있었대요? 누군가 나를 꾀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해하려고 했는데 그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자고 그랬대요. 나무는 뭘 얘기할까요? 예레미야겠죠. 그리고 예레미야 열매는 뭘까요? 예레미야 예언까지도 지워버리자. 누가? 그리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를 살아있는 자의 땅에서 끊어서 생명을 뺏겠다는 얘기죠. 그 이름이 다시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근데 이 일을 누가 꾸몄는지를 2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21절 볼까요? 여호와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아나돗 사람들. 아나돗 사람들은 누굴까요? 예레미야의 고향 사람들이에요. 고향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준비를 했던 겁니다. 하도 나쁜 예언만 하니까. 심판받을 거라고 그러고 잘못될 거라고 그러고. 그런데 그런 말 좀 하고 다니지 마. 한두 번이지. 그런데 이 사람이 그 말을 안 멈추니까 아나돗 사람들이 공모해서 사람을 보내서 정말로 예레미야를 죽이려는 계략을 세웠던 거죠. 근데 그거를 예레미야가 미리 알게 된 겁니다. 역사적으로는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를 끌고 가서 정말로 도살하려고 죽이려고 준비를 했는데 다행히 그 사실을 미리 알게 돼서 도망가 후에 기록된 이야기인 거죠. 그러나 얼마나 황망했을까요? 다른 사람도 아니라 고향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랬으니. 그리고서 그들이 표현을 이렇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21절 볼까요? 그러니까 19절에 대한 해석인 거죠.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된 거죠. 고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깨닫지 못했던 예레미야에게 피부로 다가올 수 있는 고난을 허락하신 거죠. 그러기에는 그에게는 너무나 충격적인 사실이죠. 내가 죽어야 되는 일이니까. 그래서 나오는 질문이 12장입니다. 12장 1절 보겠습니다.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집니다. 뭐라고 던진지 볼게요. 12장 1절. 여호와여, 내가 주와 변론할 때에는 주께서 의로우시니이다. 이건 뭐죠? 하나님과 대화할 때는 하나님이 분명하게 얘기하신 줄 내가 알아요 라는 얘기예요.
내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응답하셨는데 하나님 나한테 분명하게 얘기하시죠. 내가 그거 믿어요. 근데 좀 얘기 좀 합시다 라는 거죠. 뭐라고? 그러나 내가 주께 질문하옵나니 악한 자의 길에 형통하며 반역한 자가 다 평안하면 무슨 까닭입니까? 무슨 질문을 하고 싶어 보이세요? 왜 악한 사람은 잘 되고 착한 사람은 자꾸 해코지 당하는 겁니까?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것처럼 들리죠. 근데 정작 예레미야가 하고 싶은 질문은 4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4절 같이 읽어봅니다. 언제까지 이 땅이 슬퍼하며 온 지방의 채소가 마르리이까? 짐승과 새들도 멸절하게 되었사오니 이는 이 땅 주민이 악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함이니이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거기다 줄쳐놓을게요. 그가 우리의 나중일을 보지 못하리라. 이 말은 어디서 연결된 거죠? 19절에 나무와 열매를 함께 박멸하리라. 21절에 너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라는 말과 연결되는 거죠. 무슨 말이죠? 예레미야가 자기가 잘못한 게 없는데 악한 사람이 와서 나를 죽이려고 했다는 얘기죠. 하나님, 이걸 왜 가능하게 만드셨습니까? 내가 잘못을 했으면 고난당하는 건 맞는데 잘못도 없는데 왜 사람들이 나를 죽이려고 들어요? 하나님, 이거 잘못된 거잖아요 라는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거를 본인 느꼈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잘 설명하고 있죠? 지금? 네. 그런데 그때 하나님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대답이 5절 6절이에요. 그래서 12장엔 이렇게 아까 해놨죠. 신실한 사람은 면제되는가? 그거 아니라. 그래서 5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일 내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무슨 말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가 평안한 땅에서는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을 넘칠 때는 어찌하겠는가? 두 가지 비유가 나오죠. 첫째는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는가? 두 번째, 평안한 땅에서 무사하려니와 요단강 물이 넘칠 땐 어찌하겠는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작은 고난도 이기지 못하면서 큰 고난을 어떻게 이기려고 드냐라는 얘기예요. 너 하나 죽는 게 지금 불안하고 그렇게 화가 나서 선한 자의 심판을 자꾸 얘기하면 내가 이스라엘의 심판에 대해서 얘기할 땐 네가 그거 감당할 수 있겠냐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런 표현을 쓴 겁니다. 보행자와 함께는 사람이 사람과 함께 달릴 때도 피곤하다고 말하면 도대체 말과 사람이 달릴 때 그 힘든 건 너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냐?
그 다음 말은 평탄한 길을 갈 때는 안전하다고 말하면서 요단강이 확 넘쳐버리면 그때 그 고난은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냐라는 얘기를 하고 계신 거죠. 거꾸로 두 가지를 얘기하고 계신 거였던 거죠. 첫째는 작은 고난은 누구에게나 있다. 근데 그 작은 고난을 감당해낼 때 큰 고난도 감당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예레미야에게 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이 작은 고난이라 이 본문만 보면은 그래 맞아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내 목숨을 해하려는 내 고향 사람들이 내게 찾아왔을 때에 그 아픔 속에서 하는 예레미야에게 이 말은 사실은 공감이 되거나 납득이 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었던 것이 있었던 거죠. 작은 고난에 제발 쓰러지지 마라. 그리고 그 작은 고난을 잘 이겨내서 큰 고난이 왔을 때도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기도해라. 왜? 악은 점점 강해질 것이고 더 큰 심판으로 임할 것이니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악한 사람의 심판에 대해서는 12장 후반에 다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12장에서 하고 싶었던 요지는 이 예레미야를 위로하는 메시지였던 거죠. 13장만 이렇게 적어놓고 갈게요. 비유의 목적은 이렇게 해놓으시고 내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작은 고난에 쓰러지지 말게 해달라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제일 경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앞으로 우리가 겪어야 될 고난 중에 이게 제일 강한 걸까? 아닐 것 같아요. 어찌 보면 제일 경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못 이겨내면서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라고 하나님 얘기하실 때 그 말에 여러분이 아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작은 고난 반복될 겁니다. 왜? 훈련을 위해서. 그리고 그 작은 고난을 이겨낸 이에게 큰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실 겁니다. 그 믿음의 힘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생각엔 너무 크고 어마어마하고 무서운 일이라 이 일을 어떻게 감당하나라고 여겨질 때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찾아와 이야기하십니다. 작은 것도 감당하지 못하면서 어찌 큰 일을 말하냐고. 어찌 보면 우리가 그러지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극히 작은 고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이겨낼 힘을 허락하여 주시오며 이 반복된 훈련을 통해서 정말 어려운 사건에 던졌을 때 그 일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